2023년 5월 19일 백 부활 제6주간 금요일 입당성가 131번 찬미 노래 드리자. 김대붕 작곡.
알렐루야, 알렐루야, 부활하신 주 예수. 알렐루야, 알렐루야, 찬미 노래 드리자.
만왕의 왕인 주 예수, 영광과 찬미 받으소서.
알렐루야, 알렐루야, 부활하신 주 예수. 알렐루야, 알렐루야, 찬미 노래 드리자.
부활의 기쁨 전하며 주님의 승리 노래하자.
알렐루야, 알렐루야, 부활하신 주 예수. 알렐루야, 알렐루야, 찬미 노래 드리자.
입당송 묵시 5장 9절에서 10절 참조. 주님, 주님은 당신 피로 모든 종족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에서 저희를 속량하시어 하느님을 위하여 한 나라를 이루고 사제가 되게 하셨나이다. 알렐루야. 본기도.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어 말씀이신 성자께서 하신 거룩한 약속이 복음 전파로 온 세상에서 이루어지고 주님의 모든 자녀가 진리를 따라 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1독서. 이 도시에는 내 백성이 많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18장 9절에서 18절. 바오로가 코린토에 있을 때 어느 날 밤 주님께서는 환시 속에서 그에게 이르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잠자코 있지 말고 계속 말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아무도 너에게 손을 대어 해치지 못할 것이다. 이 도시에는 내 백성이 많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바오로는 1년 6개월 동안 그곳에 자리를 잡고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가르쳤다. 그러나 갈리오가 아카이아 지방 총독으로 있을 때 유다인들이 합심하여 들고 일어나 바오로를 재판정으로 끌고 가서 이자는 법에 어긋나는 방식으로 하느님을 섬기라고 사람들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바오로가 입을 열려고 하는데 갈리오가 유다인들에게 말하였다. 유다인 여러분, 무슨 범죄나 악행이라면 여러분의 고발을 당연히 들어주겠소. 그러나 말이라든지 명칭이라든지 여러분의 율법과 관련된 시비라면 스스로 알아서 처리하시오. 나는 그런 일에 재판관이 되고 싶지 않소. 그러고 나서 그들을 재판정에서 몰아내었다. 그러자 모두 회당장 소스테네스를 붙잡아 재판정 앞에서 매질하였다. 그러나 갈리오는 그 일에 아무런 관심도 두지 않았다. 바오로는 한동안 그곳에 더 머물렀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프리스킬라와 아킬라와 함께 배를 타고 시리아로 갔다. 바오로는 서원한 일이 있었으므로 떠나기 전에 켄크레에서 머리를 깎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47, 46, 2절에서 3절, 4절에서 5절, 6절에서 7절, 8절 기억. 하느님이 온 누리의 임금이시다. 또는 알렐루야. 모든 민족들아 손뼉을 쳐라. 기뻐 소리치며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주님은 지극히 높으신 분, 경외로우신 분, 온 세상에 위대하신 임금이시다. 하느님이 온 누리의 임금이시다. 그분은 민족들을 우리 밑에, 겨레들을 우리 발 아래 굴복시키셨네. 우리에게 상속의 땅을 골라주셨네. 사랑하시는 야곱의 영광을 주셨네. 하느님이 온 누리의 임금이시다. 환호 소리 가운데 하느님이 오르신다. 나팔 소리 가운데 주님이 오르신다. 노래하여라. 하느님께 노래하여라. 노래하여라. 우리 임금님께 노래하여라. 하느님이 온 누리의 임금이시다. 복음 환호송 루카 24장 46절 26절 참조. 알렐루야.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으시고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부활하시어 당신 영광 속으로 들어가셨네. 알렐루야. 복음. 그 기쁨을 아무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6장 20절에서 23절 기억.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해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해산할 때에 여자는 근심에 쌓인다. 진통의 시간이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이를 낳으면 사람 하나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으로 그 고통을 잊어버린다. 이처럼 너희도 지금은 근심에 쌓여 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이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을 아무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 준비 성가 510번 주님께 올리는 기도 이종철 작곡.
주님께 올리는 기도 분향 같게 하옵시고 저는 손 저녁 제사 같게 하시옵소서. 주여 이 몸 당신께 부르짖사오니 어서 빨리 구하러 오시옵소서. 내가 항상 당신께 부르짖을 때에 이 목소리 귀 기울여 들어주소서. 주님께 올리는 기도 분향 같게 하옵시고 저는 손 저녁 제사 같게 하시옵소서. 주여 이 몸 당신께 숨어드오니 내 영혼 버리지 마시옵소서. 내가 항상 그림이 기울어질 때에 올무에서 이 몸을 건져주소서.
216번 십자가에 재헌되신 노틀담 수녀회 작곡.
십자가에 재헌 되신 구원의 주 예수여, 거룩하온 살과 피를 제물로 바쳤도다. 여기 우리 작은 정성 주 대전에 바치니 너그러이 받으소서. 비약하온 이 제물.
하시오사 희생제물 대신에 여기 우리 작은 정성 주 대전에 바치니 너그러이 받으소서. 미약하온 이 제물 주여 우리 기다리니 우리에게 오소서. 주의 몸을 모시고서 영원토록 살리라. 여기 우리 작은 정성 주 대전에 바치니 너그러이 받으소서. 미약하온 이 제물.
예물기도. 주님, 주님의 가족이 드리는 제물을 자비로이 받으시고 주님의 도우심과 보호로 저희가 받은 것을 잃지 않고 영원한 선물도 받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감사송. 부활 감사송 1. 파스카의 신비. 주님, 언제나 주님을 찬송함이 마땅하오나 특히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파스카 제물이 되신 이 밤, 이날, 이때에 더욱 성대하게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죄를 없애신 참된 어린 양이시니 당신의 죽음으로 저희 죽음을 없애시고 당신의 부활로 저희 생명을 되찾아 주셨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쁨에 넘쳐 온 세상이 환호하며 하늘의 온갖 천사들도 주님의 영광을 끝없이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영성체 성가 152번. 오 지극한 신비여. 엠벌핀즈 작곡, 이문근 편곡.
오 지극한 신비여 천조의 성자가 생활한 희생되사 제한되시도다. 십자가 위에서도 제대 위에서도 성복에 당신 바쳐 우리 구하시네.
178번 성체 앞에 코럴 작곡, 이문근 편곡.
형제들아 성체 앞에 모여와서 정성대의 주 예수를 찬미하세. 우리 예수 사랑으로 임하시니 형제들아 진심으로 경배하세. 밀떡 속에 당신 영광 감추시고 찬란하신 그 영광을 숨기시네. 우리 주께 진심으로 바라옵고 주 예수를 전심으로 사랑하세. 우리 눈엔 밀떡만이 보여지나 예수 그리스도 실로 거기 계시도다. 우리 믿음 제 아무리 깊다 해도 위대하온 이 신비를 아이 알리. 우리들은 미약하온 인간이나 주님 말씀 영원토록 따라가세. 예수 친히 확실하게 말했으니 그 말씀을 굳게 믿어 살아가세.
501번 받으소서 우리 마음. 조셉 와이즈 작곡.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주님의 식탁에 우리 모여 몸 바친 주의 사랑 기억하리. 주님의 살과 피를 받으오니 우린 당신의 것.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목마른 우리의 굶주림을 주님의 몸과 피로 채우시니 가난한 우리 맘을 드리오니 우린 당신의 것. 주님의 음성을 우리 듣고 가르친 주의 계명 지키오니 영원한 잔치에 모였으니 우린 당신의 것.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영성체송 로마 4장 25절 참조. 우리 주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 때문에 죽음에 넘겨지셨지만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부활하셨네. 알렐루야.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주님, 성자의 십자가로 저희를 구원하셨으니 주님 사랑으로 저희를 지켜주시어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광에 이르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복음 속 주님의 말씀은 온통 근심과 기쁨이라는 말로 가득합니다. 그만큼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이제 당신을 잃고 울며 애통해하겠지만 장례 때 곡하는 행위, 그 슬픔이 곧 기쁨으로 바뀔 것을 믿고 용기를 잃지 않기를 바라셨습니다. 믿음이 약한 제자들이 과연 그분의 뜻을 알아듣고 깊은 슬픔과 걱정에서 선뜻 돌아설 수 있었을까 생각되지만, 자상하신 주님께서는 그들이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산고를 겪는 여인의 비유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이미 구약시대의 예언자들은 해산하는 여인을 메시아 시대의 구원의 상징으로 자주 썼습니다. 이사 26장 16절에서 19절, 66장 7절에서 14절, 묵시 12장 2절에서 5절 참조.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이 같은 주님의 약속은 고된 일상과 눈물 속에서도 영원한 기쁨을 바라는 모든 이를 향합니다.
제1독서는 주님의 현존과 보호를 믿는 이가 얼마나 담대한지 전하여 줍니다. 코린토에서 동족들의 모욕과 반대를 받고 시름에 빠진 바오로에게 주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시며 당신께서 함께 계시니 그 누구도 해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바오로는 계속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그를 모함하던 유다인들은 이내 재판정에서 쫓겨나 큰 수치를 당합니다. 증오심과 폭력성을 드러낸 그들은 회당장 소스테네스를 매질하지만 그 또한 굴복하지 않습니다. 바오로와 소스테네스의 근심과 고통은 주님의 현존 안에서 아무도 빼앗지 못할 확고한 믿음과 기쁨으로 새로 태어납니다. 성취의 기쁨을 누리기까지 시련과 고통의 시간이 앞선다는 것은 세상 모든 사람이 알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도 십자가의 죽음 끝에 부활의 영광을 얻으셨는데 우리라고 어찌 그 길을 피하여 갈 수 있을까요? 파견성가 209번 사랑 하울 예수 성심이여. 이문근 편곡.
사랑의 성심이시여, 우리를 위한 사랑에 상처를 받은 마음이여, 우리를 용서하소서. 사랑의 성심이시여, 결백한 이의 벗이여, 깨끗한 마음의 사랑을 영원히 받으옵소서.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